서울시 종로구 데스카페 정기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데스카페는 편안하게 죽음에 대해 토론하는 모임으로 2016년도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그 웰다잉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제가 공부를 하고 강의를 하면서 사람들이 이것을 좀 거북해 한다는 걸 좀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사람들의 참여 폭을 좀 넓혀보고자 카페라는 형식, 어떤 데스카페라는 형식을 빌어서 사람들이 편안하게 그냥 자기 얘기를 수다 떨듯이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받아들이면서 참가하지 않을까? 네, 그런 모임을 좀 호기심 있어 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걸 만들게 됐습니다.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카페의 형식으로 토론회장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세계 36개국에 3,449곳의 데스카페가 있지만 한국은 유일하게 한 곳뿐이라고 합니다.
죽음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죽음을 생각한다면 그걸 왜가 아니라 아, 나는 어떤 죽음을 맞이할까라고 떠올릴 때 아, 죽음은 어찌 보면 정말 긴 휴식 같은 거예요, 저한텐. 아, 내가 정말 쉼이 필요한 때구나. 그만큼 내가 많이 열심히 살았고 하고 싶은 걸 많이 했구나. 정말 쉴 때가 왔구나. 아, 그럼 나에게 주어진 휴식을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편하게 한번 쉬어볼까? 이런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게 저는 죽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연스럽게 그걸 자기가 이렇게 자각하면 어떨까?
각자 다르게 생각하는 죽음.
전체 산에 한 700.
서로 토론하며 숨기지 않고 함께 이야기하다 보면 죽음을 좀 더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정말요? 남의 죽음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다 자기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동네 풍습으로 있었지. 그래, 안에서 하지 말고 좀 밖에서 여행을 하면서 하면 어떨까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여행하면서 좀 그런 얘기하면 어떨 것 같아?
야, 그거 좋은 생각이다, 야. 날씨도 좋은데 맨날 안에서 토론만 하는 것보다 진짜 보면서 느낌을 같이 나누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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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그래서 내가 고령을 한번 저번 달인가 답사를 다녀왔어. 그리고 거기에 그 예전에 가야 시대에 그 순장 제도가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아, 데스카페 회원들이 예전에 그 대가야 시대의 어떤 왕의 죽음과 그 다음에 그를 따라서 죽어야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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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맨날 이 카페에서 이야기하면 좀 지루하니까 그냥 그 우리가 어떤 역사 속의 인물이나 그 장소를 찾아서 죽음을 얘기할 때 사람들이 아, 이게 가상의 어떤 그 가공된 뭐 영화나 소설이나 이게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어떤 사람들의 삶과 죽음에 대해서 공부하는 계기가 되고 그것이 현재 자기의 삶과 연결이 되면서 자기의 삶이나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좀 생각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여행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기 위해 특별한 여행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며칠 뒤 계획했던 여행을 떠나기 위해 경북 고령으로 향한 데스카페 회원들. 죽음에 대한 여행이지만 회원들의 표정은 더없이 들떠 보이고 발걸음은 한없이 가벼워 보였습니다.
같이 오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서로 그 부부지간이라도 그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어떤 그 이런 행사가 하나의 생각으로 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게 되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왔습니다.
꼭 잡은 다정한 선. 같이 사는 부부끼리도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 여행을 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데스카페 활동을 통해 죽음에 대한 인식이 둘이 아닌 하나의 마음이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순장이란 최고의 지배자가 죽으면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살아있는 사람이나 동물을 강제로 죽여서 동시에 매장을 합니다. 그리고 지배자와 피지배자 간의 종속관계가 있어야 순장이라고 하는 거죠. 그때는 바로 계세 사상을 믿었어요. 즉 사람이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고 사후 세계에 가서 지금과 똑같이 산다고 믿었던 거죠.
죽음이 끝이 아니라 내세에서 인간의 참다운 행복과 평화가 있다고 믿었던 시대.
제가 평소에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내세 사상을 강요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섬찟해요, 사실은. 섬찟하고 그 시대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지금 눈으로 보면은. 근데 그 시대에 또 얘기 해설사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 시대엔 또 그 시절엔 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여전히 내면에는 끔찍해요, 아직은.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이 순장 얘기 하나 들은 것만으로도 여기 온 보람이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의식했습니다. 순정의 죽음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조금 더 준비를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드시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죽음에 대해서 좀 준비를 철저히라 그럴까, 좀 명확히라 그럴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봐가지고 죽음에 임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여행을 통해 죽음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서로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인생을 되돌아보고 누구에게나 있을 그 마지막을 미리 생각해보는 사람들. 죽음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이 인상적입니다.
사실은 얼마 전까지는 이 데스카페 오기 전에는 죽음은 두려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두려움 외에는 뭐 비는 게 또 없고.